칠백사십구 번 에프엑스는 유리함수가 나와 있는데 정의역과 치역이 서로 같을 때? 정의역과 치역이 같을 때 무슨 말이지? 정의역을 그냥 구해버리자. 그러면 되잖아. 그지? 저것의 정의역은 일단 어떻게 찾는 거지? 분모가 영 되게 해버리면 되죠. 맞지? 그 되게 하는 어떤 애가 제외시켜버리면 되는 거잖아. 내 말 이해됐지? 네. 그래서 정의역은 뭐가 되더라? 정의역은 x bar x가 삼분의 오만 아니면 돼요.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? 된 거죠? 그럼 치역은 뭐겠어? 치역은? y bar y는 삼분의 오가 아니면 돼요. 이러면 되는 거 아니야?
A 삼분의 오예요?
응. 삼분의 오. 아니, 얘가 삼분의 오라서 삼분의 오인 게 아니고, 아, 그러니까 정의역이 삼분의 오라서 얘가 삼분의 오인 게 아니고, 여기에 지금 이것의 치역을 찾아보면, 맞잖아. 치역을 찾아보면은 결국에 얘네가 정의역과 치역이 되는 게 뭐 때문이야? 점근선 때문이잖아. 이렇게 되는 거잖아. 그래서 얘가 되면 안 되고 얘가 되면 안 되는 거란 말이야. 되겠어? 응.